중국과 북한은 주장합니다. 모든 포로를 돌려보내라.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중국군 포로 2만 1천 명 중 1만 4천 명, 북한군 포로 13만 명 중 5만 명. 이들은 공산권으로 돌아가기를 거부했습니다. 돌아가면 죽는다. 자유진영에 남겠다. 유엔군은 이들의 의사를 존중하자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협상은 교착됩니다. 1953년 6월 18일 새벽, 이승만 대통령이 단독으로 명령을 내립니다. 반공포로 2만 7천 명을 석방하라. 전국의 포로 수용소에서 동시에 포로들이 풀려납니다. 세계가 경악합니다. 미국도 분노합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상의도 없이 이게 무슨 짓이냐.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들을 북한으로 보내는 것은 죽음으로 보내는 것이다. 나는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이들을 보호할 책임이 있다. 미국은 결국 받아들입니다. 어차피 포로를 다시 잡을 수도 없었고 더 중요한 것은 한국과의 관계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반공포로 석방을 카드로 썼습니다. 미국에 요구합니다. 휴전에 협조하겠다. 대신 조건이 있다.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하라. 이것이 이승만 대통령의 전략이었습니다. 1953년 10월 1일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체결됩니다. 대한민국이 외부의 무력 공격을 받으면 미국은 자국의 헌법적 절차에 따라 대처한다. 이 조약은 오늘날까지 대한민국 안보의 핵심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을 활용했습니다. 미국을 화나게 만들면서도 미국이 한국을 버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반공포로 석방으로 미국을 압박하고 한미동맹으로 안보를 확보했습니다. 약소국이 강대국을 설득해 안보를 확보한 최초의 지도자였습니다. 1950년대 한국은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 67달러. 아프리카보다 가난했습니다. 군대도 제대로 못 갖춘 나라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한미동맹 없이 어떻게 북한과 대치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현실주의자였습니다. 외교로 약소국을 지켰습니다.